100초 트위터 이슈 위키트리 김정은 기자입니다. 2012년 12월 21일, 오늘은 13주기로 기록돼 있는 고대 마야 달력이 끝나는 날입니다. 때문에 오늘 지구가 멸망할 것이라는 지구 종말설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는데요. SNS에서도 종말 전 마지막 한마디 해시태그 놀이가 이어졌습니다. 어차피 잘된 일이야. 나 오늘 시험 끝나. 오늘 내 생일. 이번에도 뻥이겠지. 다이어트 시작했는데 먹고 죽어야겠다. 이런 재미있는 반응들이 넘쳐났는데요. 아무래도 지구 종말설은 이번에도 그냥 지나치나 봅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있으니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배우 라리사가 대통령 선거 투표율 75%를 넘기면 알몸으로 말춤을 추겠다고 투표 공약을 걸었었는데요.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성인 연극 교수와 여제자 3에서 여주인공을 맡고 있는 라리사는 어제 오후 공연을 마치고 남녀 배우들과 함께 관객들 앞에서 알몸으로 말춤을 췄는데요. 당초 극장 앞 거리에서 알몸 말춤을 선보일 예정이었지만 길거리 알몸춤은 현행법상 불가능해 극장 안에서 말춤을 추는 것으로 대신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 전국에 비 또는 눈이 내렸는데요. 오늘 트위터에서는 수도권 한 지하철역에서 노숙인이 자발적으로 눈을 치우는 모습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역사 계단과 광장 일부의 눈을 치우는 모습인데요. 역 주변에 노숙을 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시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눈을 치우게 됐다고 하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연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